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. 아우, 교만하면 신발이요. 신발이 어때서? <laughs> 신발과 10원짜리, 100원짜리 뭐 이게 아니에요. 여기는 수치예요. 수치. 교만이 오면 패망이라는 것이 오죠. 그 다음에 수치가 옵니다. 수치. 수치가 와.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. 삶의 모든 수치로부터 우리를 막는 것은 겸손인 줄로 믿습니다. 이 겸손은 나 자신을 낮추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을 붙들어야 돼요. 하나님을. 그래서 잠언 29장 23절에 뭐라고 하느냐, 다 같이 읽겠습니다. 사람이 낮아지게 되고 영예를 얻으리라. 교만하면 하나님이 거꾸로 때립니다. 이게 바로 아까 키살론이에요. 이게 막 거꾸로 때리는 거예요. 재앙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마음이 겸손하면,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면 영예를 얻는다.